1. 위해평가 시 위해 인자 섭취 수준에 따른 반응 정도를 알 수 있는 것은 2. 용량 반응 평가 단계. 2. 단백질 식품의 부패 생성물과 거리가 먼 것은 2. 알코올. 3. 식중독 원인 조사에서 원인 규명의 제한사항이 아닌 것은 2. 환자 2인 이상에서 동일한 혈청형 또는 유전자형의 미생물이 검출되더라도 식품에서 원인 물질을 검출하지 못하면 식중독으로 판정할 수 없다. 4. 잔류농약 허용 기준 설정 시 농약 잔류 허용 기준에 해당 식품들의 일일 섭취량을 곱한 것을 모두 합한 값으로 정의되는 용어는 4. TEMD. 5. HACCP의 중요 관리점에서 모니터링의 측정치가 허용 한계치를 이탈한 것이 판명될 경우 영향을 받은 제품을 제재하고 중요 관리점에서 관리 상태를 신속 정확히 정상으로 원위치시키기 위해 행해지는 과정은 3. 개선 조치. 6. 일반적인 건조식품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생 문제와 거리가 먼 것은 3. 세균 증식. 7. 인수공통감염병과 관계가 먼 것은 3. 이질. 8. 대장균의 생리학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1. 락토스 발효, indole methyl red, VP test. 9. HACCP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HACCP의 주목적은 최종 제품을 검사하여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다. 10. 식육의 초기 부패를 감별하는 방법과 관련이 적은 것은 4. 과산화물가 측정. 11. 식품을 매개로 하여 전파될 수 있는 바이러스 질환이 아닌 것은 2. 파라티푸스. 12. 식품의 용제의 휘발과 흡착으로 인해 위해를 일으키는 성분이 아닌 것은 4. 폴리에틸렌. 13. 다음 중 환원성 표백제가 아닌 것은 3. 차아염 소산나트륨. 14. 기생충과 일반적인 숙주의 연결이 잘못된 것은 4. 아니사키스 가물치. 15. 안식향산이 식품 첨가물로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이유는 2. 값이 싸고 방부력이 뛰어나며 독성이 낮기 때문이다. 16. 오존을 이용하여 살균 시 일반적인 특성이 아닌 것은 4. 다른 물질들과의 반응으로 인해 부영양화가 발생한다. 17. 부패한 감자에서 생성되어 중독을 일으키는 성분은 4. 셉신. 18. 경구 감염병의 특징과 거리가 먼 것은 3. 2차 감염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19. 식품조사 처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한번 조사 처리한 식품은 다시 조사하여서는 아니 된다. 20. 식품 중 식품 첨가물의 분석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용액 100ml 중에 물질 함량을 표시할 때에는 VV%의 기호를 쓴다. 21. 액체 상태의 유지를 고체 상태로 변환시켜 쇼트닝을 만들거나 유지의 산화 안정성을 높이기 위하여 사용되는 유지의 가공 방법은 1. 경화. 22. 단백질의 기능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2. 단백질의 거품형 성능을 활용하는 식품으로는 빵, 케이크, 맥주 등이 있다.
23. 올레산이 자동산화 후 과산화물인 Hydroperoxide를 생성하였다. 이 과산화물이 분해가 되면서 생성하는 두 가지 주된 알데히드에 해당하는 것은 4. 옥탄알. 24. 가소성 유동을 나타내는 식품은 2. 밀가루 반죽. 25. 고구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고구마에는 플라보노이드 계통의 색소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노란색을 띠게 된다. 26. 중성지질로 구성된 식품을 효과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조지방 측정법은 4. 에테르 추출법. 27. 식품 성분 분석에 있어서 검체의 채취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3. 냉동식품은 상온으로 해동시켜 검체를 채취해야 한다. 28. 산화 안정성이 가장 낮은 지방산은 1. Arachidonic acid. 29. 다음 견과류 중 같은 중량일 때 가장 열량을 적게 내는 것은 1. 밤. 30. 도살된 동물에서 일어나는 현상은 4. 젖산 생성이 증가한다. 31. 다음 그림에서 응집성에 해당하는 값은 1. 215/250. 32. 아래의 관능검사 질문지는 어떤 검사인가? 2. 1, 2점 검사. 33. 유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유화제의 친수성기와 소수성기의 균형은 HBL에 의해 표시되며 HLB 값이 4에서 6인 경우 유중수 적형형 유화액을 생성한다. 34. 캐러멜화의 반응에서 일어나지 않는 현상은 4. 아마도리 전이. 35. 유탕처리 제품인 라면의 유통기간이 1년이 지나 봉지를 개봉하여 이상한 냄새가 났다. 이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휘발 성분이 증가하면서 고급 불포화 지방산의 함량이 증가하였다. 36. 다음 식품 중 비뉴턴 유체의 성질을 가장 잘 나타내는 것은 3. 전분용액. 37. 관능검사에서 차이식별 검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기호도 검사. 38. 곡류의 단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옥수수의 주요 단백질은 프롤라민에 속하는 제인이다. 39. 단백질의 변성에 영향을 주는 요소와 거리가 먼 것은 4. 한외여과. 40. 증류수에 녹인 비타민C를 정량하기 위해 분광광도계를 사용할 때 분광광도계에서 나온 시료의 흡광도 결과와 비타민C 함량 사이의 관계를 구하기 위하여 이용해야 하는 것은 1. 람베르트베르 법칙. 41. 제품과 제품 특유의 물성을 부여하는 주된 공정이 서로 잘못 연결된 것은 3. 소시지 케이싱. 42. 감미자원 식물로서 주목되고 있으며 남미 대륙이 원사지인 국화과에 속하는 다년생 초본은 2. 스테비아. 43. 식품의 포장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1. 용기 충전 포장 방법은 용기에 충전 후 밀봉하는 방식으로 고체 식품 포장에 이용한다. 44. 식품 포장 재료의 용출 시험 항목이 아닌 것. 3. 색소. 45. 난백의 기포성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난백에 설탕이나 글리세롤을 가하면 기포력의 증가를 꾀할 수 있다.
46. 코지를 제조할 때 사용되는 자동 제곡 장치의 구성 장치 아닌 것은 2. 압력기. 47. 냉매 중 폭발성이 없고 냉동 범위가 비교적 넓은 것은 1. 프레온. 48. 햄을 가공할 때 정형한 고기를 혼합염으로 염지하지 않고 가열하면 어떻게 되는가? 4. 조직이 뿔뿔이 흩어진다. 49. 우유 4,500kg을 5도씨에서 55도씨까지 열교환 장치를 사용하여 가열하고자 한다. 우유의 비열이 3.85kJkg K일 때 필요한 열에너지의 양은 3. 240.6kW. 50. 20도씨의 물 1톤을 24시간 동안 마이너스 15도씨의 얼음으로 만드는 데 필요한 냉동 능력은 약 얼마인가? 4. 1.35 냉동톤. 51. 우수한 품질의 고구마 전분 원료가 갖춰야 할 조건이 아닌 것은 3. 당분, 단백질, 섬유가 많을 것. 52. 마요네즈 제조 시 첨가하는 재료가 아닌 것. 1. 달걀 흰자. 53. 농후 난백의 3차원 망막 구조를 형성하는 데 기여하는 단백질은 3. 오버무신. 54. 버터의 지방과 수분 함량의 기준은 각각 얼마인가? 2. 80% 이상, 16% 이하. 55. 정리기의 도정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마찰식은 주로 정맥과 주조미 도정에 쓰인다. 56. 소시지 가공에 쓰이는 기계 장치는 1. 사일런트 커터. 57. 유지의 정제 방법이 아닌 것은 2. 탈염. 58. 우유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중 1일 요구량 대비 가장 풍부한 것은 3. 비타민 A. 59. 엿을 만들 때 이용하는 맥아는 싹의 길이가 보리 아래 어느 정도 자란 것이 가장 좋은가? 3. 보리 아래 1.5에서 2배. 60. 식품 첨가물로 사용되는 핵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무색투명한 비휘발성 액체이다. 61. 다량의 리보솜, 폴리인산 글루코겐 등의 해당 효소를 함유하고 있는 곳은 4. 세포질. 62. 진핵생물 소기관의 특성과 기능의 연결이 틀린 것은 4. 액포인지질 합성. 63. 미생물의 증식 곡선에서 환경에 대한 적응 시기로 세포수 증가는 거의 없으나 세포 크기 증대되며 RNA 함량이 증가하고 대사활동이 활발해지는 시기는 1. 유도기. 64. 세균은 내생포자에 특징적으로 많이 존재하며 열저항성과 관련된 물질은 2. 디피콜린산. 65. 액체 식품 중의 균수를 주입형판법으로 아래와 같이 측정하였을 때 식품 1ml 중의 콜로니의 수는 수를 센 결과이다. 1. 1.89x105. 66. 복제상의 실수와 돌연변이 유발물질에 의한 염기 변화를 수선하는 DNA 수선의 방법이 아닌 것은 4. Conjugation repair. 67. 포도당이 에너지원으로 완전 산화가 일어날 때 호흡의 화학식은 1. C6H12O6 플러스 6O2 6CO2 플러스 6H2O 플러스 686kcal. 68. 젖산균의 특성으로 틀린 것은 1. 그람음성의 비운동성균이다.
69. 클로렐라 녹조류 균체 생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클로렐라 엘립소이디아와 리포마이시즈 리포페라도 사용된다. 70. 고기류를 이용하여 발효시켜 제조한 식품은 1. 살라미. 71. 곰팡이의 구조와 관련이 없는 것은 4. 편모. 72. 일반적으로 전분을 기본 분해하는 미생물 유래 효소가 아닌 것은 3. 리파아제. 73. 유전자 조작에 이용되는 벡터로서 중요한 고려사항이 아닌 것은 4. 수용세포 유전자 발현 방식. 74. 일반적인 원핵세포의 구조적 특징이 아닌 것은 3. 유사 분열을 볼 수 있다. 75. 메주에서 흔히 발견되는 균이 아닌 것은 2. 에스퍼길루스 플라버스. 76. 독립영양균이 아닌 것은 4. 로도프수더모나스 속. 77. 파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2. DNA가 들어있는 머리 부분이 숙주에 부착되면 효소를 분비하여 자기복제를 실시한다. 78. 바실루스 속 세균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 1. 바실루스 속은 절대 혐기성 세균이다. 79. 영양요구변이주의 검출 방법이 아닌 것은 4. 융합법. 80. 돌연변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모든 변이는 세포에 있어서 해로운 것이다. 81. 글루코즈 옥시다스의 이용성과 관계없는 것. 4. 식품의 고미질 제거. 82. 프로비타민과 비타민과의 연결이 틀린 것. 3. 글루코즈 비오틴. 83. 글루코아미라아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생산균에는 바실루스 서브틸리스와 리조푸스 셀리마가 있다. 84. 생체 내에서 산화 환원 반응이 일어나는 곳. 1. 미토콘드리아. 85. 다음 중 DNA 염기의 변화를 일으키는 물질이 아닌 것은 3. 암모늄 파스페이트. 86. 효모 생산의 배양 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배양 온도는 일반적으로 50도씨이다. 87. 퓨린 분해 대사의 최종 생성물은 1. Uric acid. 88. 핵산 분해법에 의한 오뉴클리어틱스의 생산에 주원료로 쓰이지 않는 것은 4. Guanylic acid. 89. 사케로마이시즈 세러비지에를 사용하여 글루코즈를 발효시킬 때의 설명으로 틀린 것. 4. 빵 효모를 생산할 때는 혐기 조건하에서 발효시킨다. 90. 초산 발효의 화학식으로 옳은 것은 1. CH3CH2O 플러스 O2 CH3Q 플러스 H2O. 91. 정미성 뉴클레오티드의 제조 방법이 아닌 것은 2. 피리미딘 뉴클레오티드 합성의 중간체를 배양액 중에 축적시킨 다음 뉴클레오티드를 합성한다. 92. 발효 과정 중에서의 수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발효 공정에 투입된 단위 원료량에 대한 생산 물량.
93. 비타민C를 만들 때 발효 미생물을 사용하여 발효시키는 공정 과정은 2. C소르비톨, L소르비톨. 94. 효모 균체 성분 중 가장 많이 들어있는 비타민은 3. Nicotinic acid. 95. 생체 내 고에너지 화합물이 아닌 것은 1. 포르피린. 96. 니코틴아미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탈탄산 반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97. DNA와 RNA는 오탄당의 어떤 위치에 뉴클레오타이드가 연결되어 있는가? 4. 3과 5. 98. 글루코즈 1분자의 혐기적 해당 과정에서 ATP 생산량은 2. 2ATP. 99. 클룰라아제의 생산균은 2. Trichoderma viride. 100. 아미노산으로부터 아미노기가 제거되는 반응과 조효소를 바르게 연결한 것은 3. 아미노기 전이 반응과 산화적 탈아미노 반응.